안녕하십니까, 그림자 붕어입니다. 오늘은 의성 위천강에 있는 삽령교 부근에 왔습니다. 어, 오늘 아침 여섯 시에 출발하여 빨리 도착하였으나 쌍계천도 가보고 어, 남대천도 가보았지만 그래 좋은 포인트가 나오지 않아 오늘 어, 삽령교 부근에 있는 어, 수초 지역에 왔습니다. 음, 낚시는 지금 음, 피지 못했습니다. 아직. 왜냐하면 날씨도 너무 덥고 해서 좀 쉬다가 내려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한 열 시쯤 됐습니다. 최대한 빨리 피보고 오늘 밤 저녁 밤낚시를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이 포인트는 제방 밑 삼 번 포인트 정도 됩니다. 어, 주로 어, 씨알이 좀 잘게 나오지만 한 번씩 좀 큰 게 어, 나오는 포인트입니다. 어, 한번 오늘 또 열심히 피보고 오늘 밤낚시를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어, 오늘 또 멋진 모습 한번 보여드려야 되는데 한번 최선을 다해 보겠습니다. 지금부터 한번 낚싯대 한번 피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지금 이제 낚싯대를 다 켰습니다. 오, 낚싯대는 사 점 영 칸대부터 오 점 육 칸대까지 총 열두 대를 켰습니다. 어, 수심이 한 일 점 오 미터 정도 나옵니다. 전부 다 어, 골고루입니다. 좀 편편하면서 크게 편차가 없습니다. 일 점 한 일 미터 사십에서 육십 사이입니다. 전부 다. 한번 열심히 해보고, 뭐 저희야 뭐 열심히 하는 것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오늘 조사님들이 양옆으로 있어서 좀 정숙을 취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또 한번 부지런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한번 어떤 반응이 나오는지, 외바늘만 썼는데 한번 쌍바늘 한번 해, 관계니까 쌍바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떻게 될지 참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한자 포인트 오 점 영 칸대입니다. 오 점 영 칸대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 점 영 칸대를 한번 이용해서 쌍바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피를 말립니다. 오늘 정말 더운 날입니다. 집에서는 한 번씩 나오시면 대강대강 먹어도 나오면 잘 먹어야 됩니다. 낚시, 낚시는. 저도 그게 잘 안되지만 그렇게 해야지만 버틸 수, 체력이 버틸 수 있습니다. 먹고 나왔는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게 옹기줄입니다. 이게 이 점 오입니다. 소야 목지보다는 좀 못해도 그래도 줄은 괜찮습니다. 지렁이를 한번 끼워 봅시다. 한 대만 한번 지렁이 미끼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오호, 지렁이도 더워서 다 올라왔습니다. 여기 불기름 많습니다. 저녁쯤 돼야 될 겁니다. 음, 두 마리씩 한번 끼워봅시다. 이게 시원한 데 놔둬야 되는데, 지렁이. 지렁이 미끼를 한번. 음, 결국 먹어왔네. 어허. 역시 또 불길입니다. 불길에, 아, 머리야. 불길 참 엄청납니다. 아, 지금부터 또 그림자 붕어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선풍기 한번 틀어놓고.
대물붕어 낚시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열 번의 출조를 해도 한두 번의 입질을 보면 성공이라고 하지요. 하지만 대물붕어의 찌올림 손맛을 보면 모든 상황이 해소되지요. 우리는 지금 그 손맛 찌맛을 보기 위해 이렇게 대물붕어 낚시를 하는 게 아닐까요? 오늘도 그림자 붕어는 강계쪽으로 출조를 하고 있다. 힘 좋고 때깔 좋은 그놈을 잡기 위해 아침 일찍 출조를 하고 있다. 오늘은 그림자 붕어에게 어떤 일이 생길지 그림자 붕어와 함께 위천강으로 함께 가시죠.
안녕하십니까, 그림자 붕어입니다. 오늘 어, 삽령교에서 한번 밤낚시 삽령교 밑에 제방 밑에서 한번 해보았지만 오늘 깡입니다. 깡. 더 이상 뭐 아침 낚시도 좀 해보았지만 입질이 없습니다. 참 분위기는 좋았는데 지금 삼 주 연속 거의 깡입니다. 계속. 오늘 여기까지만 또 하겠습니다. 뭐 맨날 블루길만 잡고 있습니다. 계속. 어제 조카는 블루길 두 마리로 끝입니다. 원래 중간에는 보드 낚시에는 조금 나왔습니다. 보니까. 하지만 노지에서 하신 분은 거의 낱마리로 뭐 일곱 시, 여덟 시밖에 안 나오, 안 나옵니다. 지금 현 상황은. 그거 참고하시고 그렇게 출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다음에는 이제 강계 말고 이제 제가 좋아하는 연밭이나 어, 저수지 건수 아니면은 계곡지 쪽으로 가겠습니다. 예, 오늘 마치겠습니다. 예.